죄송한데 채팅창에 김모잉이라 안 꼴려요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야. 야, 야, 그런
와, 진짜 너무했다.
와.
말을 하면 안 돼. 어허.
나쁜 말이야, 나쁜 말 그만해. 김모잉이야, 김모잉이라 꼴려요라 그래야지. 그게 착한 말이야.
어 뭐야 그건
그게 착한 말인가요? 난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저 새끼 좀 이상한
나 진짜
<laughs>
새끼야 이게.
모르겠다.
게이야.
꼴려도 마음의 상처가 된단 말이야.
나는 나 야 너 뭐 성칭찬 받고 싶니? 너 길현이 되고 싶어?
성진창. 아니, 길현님은 좀 과하지 않나?
내 왕자를 받고 싶은가? 물려주겠네. 너도 이제 의, 너도 이제 의자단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길현님이 가지고 계세요.
축하한다.
축하한다.
축하해, 모잉아. 모잉 축하해요.
모잉아 축하해.
나오지 나오지. 아, 아까 날라가가지고 다시 만들어야 돼. 아,
모잉아 너 남의 무기를 보고 되게 좋아하는데 너는 할 안 해?
오쉐.
여까님 세 시간 십이 분이나 늦으셨네요.
근데 그럼 저랑 우결하실래요?
아니 나 말고 여까랑 하라고.
<laughs>
왜 지랄이야!
아니 왜 왜 왜?
<laughs>
오래가셈.
오래 가세요.
아니, 만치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악성제거 아니라고!
아니 악성 제고는 아닌데 재고야.
그래도 뭐, 그래도 뭐, 그래도 모잉님은 재고란 얘기까지 듣는다. 난 그냥 거기에 정산이 안 되는데.
그러게요.
아 그래요? 아 아 혹시 그 하고 싶으세요?
독투로 음해해야겠지?
그런 거?
에?
그 여까 어때요?
감당 가능하세요?
여까를 담당할 수 있어요?
글쎄요.
혹시 이완님과 연애하면은 내가 매일매일 차려주는 아침밥 먹어야 돼 이런 거 아니죠?
그 왜, 왜 나한테 지랄일까? <laughs> 왜?
아이, 무슨 소리세요.
결 우리 결투했어요.
<laughs>
철권에서 만나요.
뭐?
근데 두 필요하시다면 할 수 있죠.
내가 널 팔았어.
매일 저녁 제가 맛있는 밥을 해드릴 수 있죠.
소리를 먹어라.
아 영모다님 만 원 감사합니다.
아, 소리를 먹어라.
<laughs> 아,
헬스크림.
나 딱 기다려라.
김모잉 악성제거, 김길현 미개봉 신품.
나 순배형한테 연락한다 지금.
<laughs>
<laughs> 아, 미개봉 신품이라니 너무하잖아.
김길현 미개봉 신품. <laughs>
야
아이고, 영모다님 만원 감사합니다.
네.
영모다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이렇게 왔는데
언젠간 팔릴 준비를 하며 쓸고 닦고 했는데 그 미개봉 신품이라뇨.
잠깐만 나 이마님한테 갠톡 보내야겠네 이거.
미개봉 신품.
우리
당근마켓에서도 안 팔릴 듯. 아이, 천치즈
뭘.
네, 놀랍게도 저는
감사합니다.
굳이 당근에서 팔아야 되나.
남자가 번, 번호를 전 남자가 번호를 따가자마자 그날 방송 키고 얘들아 어떻게 거절할 수 있지라는 주제로 세 시간을 떠들었거든요.
못된 사람.
와, 개부럽다. 번호도 따였어?
이거 기만자.
레전드. 김환자.
자.
아, 혹시 님들 스킬 찍는 도중에 미담 발사 한번 해도 되나요?
네.
뭐죠?
어떤 미라며
제가 카드값을 내야 되는데 통장에 돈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아침에 여까님한테 야, 우리 혹시 광고비 언제 들어와? 그러니까 여까가 왜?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 카드값을 내야 되는데 하니까 바로 여까가 답장으로 얼만데? 빌려줄게 이러는 거임.
음.
그건 미친놈아, 니가 광고비 받으니까 내가 받을 수 있어서 하는 거잖아.
어.
<laughs>
와 오래가셈!
그래도 미담 발사죠.
왜 씨발 어이가 없네 그냥.
아니, 함부로 남한테 돈을 빌려준다는 거 자체가 칭찬해.
와 오래가셈! 와.
미담 발사.
와 sweet! 와.
와, 완전 so sweet이다.
와 미쳤다.
이렇게 sweet한 남자.
얼마는데, 얼마는데. 와. 오래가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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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나 치
누군가한테 한 번에 돈 빌려준다는 게 쉽지 않은 건데 바로 말해주더라고.
헉 오래 가셈.
오래가셈.
응, 감동 먹었어.
어, 쌤.
나는 영모단한테 돈 모아가지고 오래가셈이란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
오래가셈.
할 수 없다.
응, 나도.
김길현 이세.
아니! 형아! 그, 한 갔다 와! 괜찮아!
여까야.
오래가셈.
그렇게 하품은 아닐걸?
지금 그 하품이라는 게 제 설마 제 얘기하는 건가요?
와, 벌써 브리핑과 합친 사이임. 오래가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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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닙니다.
저 배변 훈련 잘 돼 있는데 데려가실 분.
가장 큰 천적이자 가장 큰 동반자. 이야, 이거 맛있는걸?
뭐라고요?
배변 훈련 잘 돼 있는데 데려가실 분.
배변 훈련은 요즘에 햄스터도 해요. 조금 다른 걸 어필해보는 게 어떨까요?
<laughs>
그냥 니 어필할 수 있는 다른 거 없나 혹시?
에휴, 이럴 줄 알았다. 나무위키 광고도 수정하러 가겠습니다.
어.
집 밖에 잘 안 나감.
이로써
음 그리고 맛집을 잘
어, 다 하셨어요?
야?
찾아요.
자랑이야?
자랑이지.
뭘 잘 찾아?
맛집 잘 찾는 건 자랑이지.
어, 그거 진짜 잘하는 건데 난
아,
맛집을 잘 찾는다고?
맛집을 찾아본 적이 없어. 맛집.
응.
에?
맛.
맛집을 잘 찾는다고? 너 밖에 나가긴 해?
밖에 안 나가요 플러스 맛집을 잘 찾아요 뭔데?
나 어제 홍대 다녀왔다고?
어제 홍대?
인싸.
인싸다.
배민 배민에서 밥집 잘 찾음.
와, 쩐다.
그건
실패한 적 없음 거의.
와, 쩐다.
난 모르겠다.
난 누렁이 입이라서 뭘 시켜도 다 맛있어서 맛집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난 모르겠다.
나도 그래.
어 또 내 장점이 뭐가 있을까?
이거 장비도 세팅할까요?
연비가 좋다. 배변 식사를 말. 뭐 개야?
김모잉
계란이
장비 갈까?
식사훈련 완료됨.
어떻게 사람 보고 개라고 그럴 수 있어. 잠을 많이 자.
고양이야?
어.
신생아인가?
리썰 합방 중 나온
신생한
잠 잠 많이
무서운 이야기.
배변 훈련 안 돼 있긴 해.
자는 편.
김모잉은 타스스님 집에
그렇긴 하네.
그렇지.
놀러갔다가 집에 가기 귀찮다고 일주일간
어.
근데 신생아는 귀엽잖아.
머물다가 돌아간 적이 있다.
그건 맞긴 하지.
애기는 귀엽죠.
그러네.
버 버추얼이 이쁨.
포켓몬 드랍파셜급 재고 김모잉.
어, 오케이.
어, 오케이, 그래.
한딱이 쫄긴 해.
드디어 인정해 주는 게 하나 나왔다. 진짜! 진짜!
한딱이 쫄긴 해.
음.
젠장.
이건 오래가세 만건이 맞는걸?
야, 삼등품이 아니라 상등품이라고, 임마. 어?
<laughs>
<laughs> 삼등품은 너무하잖아. 어?
독존나 해명해.
씨.
아무튼 김모잉 대단해.
아니 왜 갑자기 내 얘기로 나와?
모잉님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오래가셈.
에?
저 배변 훈련 잘 돼 있는데 데려가실 분.
가장 큰 천적이자 가장 큰 동반자.
<laughs>
이야, 이거 맛있는걸?
뭐라고요?
배변 훈련 잘 돼 있는데 데려가실 분.
배변.